어? 시은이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laughs> 시은이 귀염둥이 해봐. 귀염둥이. 아, 이쁘다. 귀염둥이. 뽀뽀뽀 뽀뽀뽀 친구. 시은이 시소 노래 불러봐.
시소?
어, 시소 노래 불러봐.
시소?
시소 올라가면 푸른 하늘, 내려오면 꽃동산, 재미나는 시소. 아, 박수.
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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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소. 빠이빠이 안녕해. 안녕 해봐. 안녕 내일 봐. 안녕 내일 봐 해봐 시은이.
해봐.
어, 안녕. 안녕 해봐. 뽀뽀해줘 그러면. 안녕. 빠이빠이. 끝.